용사는 게임 중! 안녕하세요, 용사입니다. 아머드 코어 6 챕터 4의 보스, 아이비스와의 전투 갑니다. 어찌어찌 하다 보니 챕터 4까지 왔네요. 어, 등장 멋있습니다. 야 기체도 상당히 날렵해 보이죠. 아이비스에게는 더블 게틀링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자, 더블 게틀링으로 스택을 시키고 이제 미들건으로 공격. 자, 1페이지 가볍게 마무리 자, 챕터 4의 보스인데 너무 쉽게 당했다는 느낌이 좀 들죠? 자, 아니나 다를까 자, 부활합니다 태 시켰고, 자 HP 많이 떨궜죠. 큰거 맞았다. 자 바로 회복하고요. 아, 어, 이거 마지막에 맞는데 계속? 안 돼. 자, 터미널 암호 발동. 위험했습니다. 와, 죽는 줄 알았네요. 아, 역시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 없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.